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이 저와 여러분 또 인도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가장 기뻤던 순간을 하나만 떠오르라고 하면 어, 언제가 떠오르시나요? 아, 예, 생각도 하고 계신 거죠. 아, 저는 이십칠 년 전에 저희 아들이 태어났을 때입니다. 아, 아이를 이제 임신하고, 아, 제가 임신한 건 아니지만 아, 출산할 때가 되어서 아, 우리 교회 아, 홍정희 목사님, 그때 홍산부인과였죠. 그래서 아, 시간이 되어서 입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 아이 머리가 크다고 아, 제왕절개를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왕절개를 위해서 이제 마취하는 걸 보고 아, 분만실에 들어가는 걸 봤습니다. 수술실에 들어간 거죠. 어, 그리고 저는 기다리면 되는 줄 알았는데 간호사가 나오더니 원장님이 들어오시래요. 어디로요? 수술실에 들어오라는 겁니다. 이유가요, 목회하면서 한 번도 못할 경험이기 때문에 아, 수술하는 거 보면 좋겠다고 원장님이 부르신 거예요. 아, 굳이 거기 들어갈 이유가 제가 없는데, 그래서 난생 처음으로 수술실에 들어갔습니다. 어, 그리고 제왕절개를 하는 거를 제 눈으로 봤네요. 근데 아이를 낳는 게 아니라 꺼내는 거잖아요. 아이를 이렇게 제왕절개에서 꺼내는데 그때 제가 이런 마음을 먹었습니다. 아, 그 아내한테 잘해야겠다. 이 제왕절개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를 꺼냈는데요, 아이가요 하나도 안 이쁩니다. 아, 그 푸른 막에 쌓여가지고 외계인이 태어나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러더니 간호사가 아, 데려다가 수건으로 이렇게 닦이고 나더니, 아, 보세요. 아, 손가락 열 개고요, 발가락 열 개고요, 아들이고요, 아, 아무 이상 없습니다. 아, 근데 갑자기 울컥 하는 거예요. 어, 눈물이 나더라고요. 여러분은 언제가 가장 여러분의 생애에서 기쁜 시간이신가요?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시면서 노래를 하고 계시대요. 기쁨에 이기지 못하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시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노래가 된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삼 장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하나님이요, 지금 얼마나 우리를 보면서 기뻐하시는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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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밖에 없다고 그러십니다. 너로 인하여 기뻐하시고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아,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 아침에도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다는 것, 예배하는 이 모습을 보시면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 그것을 이기지 못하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스바냐서의 전체 이야기는요, 이렇게 기쁜 내용이 아닙니다. 여전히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고 있는 남쪽 유다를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날, 멸망의 시간, 그 시간이 다가왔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스바냐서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수선지서의 말씀을 한 권씩 나누고 있는데 공통된 주제가 그거죠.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다시 나에게 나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호와의 날, 하나님의 날이 임할 것인데 그때가 되면 너희가 망하게 될 것이라고, 너희가 없어지게 될 것이라고, 너희가 진멸하게 될 것이라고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왜 오늘 삼 장 십칠 절에 우리를 보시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고 말씀하실까요? 이 스바냐 선지자, 선, 어, 어, 선지자는 요시야 왕 때의 선지자입니다. 요시야 왕은 누구냐면요, 남쪽 유다의 많은 왕들이 우상을 섬겼던 시대에서 이 요시야 왕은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서 종교 개혁을 했던 사람입니다. 성전에 있었던 그 가증한 우상들을 다 내어버리고, 참으로 놀라운 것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성전에 온갖 우상이 다 진열되어 있는 겁니다. 솔로몬 왕 이후부터 그, 그 땅에 들어왔던 많은 우상들, 많은 이방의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하며 그들이 가지고 들어왔던 모든 신상들이 놀랍게도 하나님의 성전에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여러 신들을 섬깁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깁니다. 두 신은요, 부부신입니다. 그래서 두 신에게 예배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그들의 신전에 가서 그 신전에 있는 창녀들과 성적인 관계를 하는 것이 당시의 예배입니다. 그런 음란의 시대가 바로 이스라엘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시대였습니다. 근데 여전히 하나님께 예배는 합니다. 성전의 제사는 드려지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은요, 무슨 얘기를 하시는 건가요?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면서 기뻐하실 수가 있나요? 여전히 그 성전에 있는 여러 가지 우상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기뻐하실 수가 있나요?
요시야 왕 때 이 성전에 있는 우상들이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성전에서 다른 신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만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자신들이 섬겼던 우상을 지금 섬기고 있는 겁니다. 그들의 상태를요, 일 장 오 절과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또 지붕에서 하늘의 무별에게 경배하는 자들아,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아멘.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면요, 성전의 우상은 없어졌습니다. 이제 요시야 왕 때에 다른 신들에게 섬길 수 없다고 공포가 되었습니다. 종교 개혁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그동안 습관적으로 섬기던 신들을 섬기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집은 지붕이 평평하거든요. 그 위에 올라가서 일월 성신, 하늘에 있는 별을 보고 섬기고 달을 보고 섬기고 해를 보고 섬기고 있고요. 여전히 밀곰, 밀곰은 암몬의 신입니다. 근데 밀곰에게 예배하는 방법은요, 자기의 장남을 불태워 죽이는 것이 당시의 예배입니다. 아니, 그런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요, 전능하신 하나님께 나가지도 않고 여호와를 찾지도 않고 여호와를 구하지도 않고, 이 시대가 바로 이 선지자가 예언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기쁨을 여기지 못하시는데, 그래서 선지자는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너희의 예배를 바라보면서 기뻐하실까, 아니면 그 마음이 참담하실까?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이 아침에 우리의 예배를 보시면서 정말 기뻐하실까, 아니면 여전히 내 안에 있는 다른 우상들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를 보시고 슬퍼하실까? 너희가 결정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기에 이 아침에도 우리가 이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참된 예배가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겉모습이 아닌 내 안에 있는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야 됩니다.
요즘 시대에 잘 되는 사업이 있답니다. 바로 부적 사업입니다. 예전에는 부적을 만들려면 무당을 찾아가고 점술하는 사람들을 찾아가야 부적을 만들 수가 있었죠. 지금은 부적을 어디서 파는 줄 아십니까? 문방구에 가면 부적을 팝니다. 문정, 문방구에 가면요, 수많은 부적이 있는데요. 부적의 이름이 이렇습니다. 공부 잘하게 하는 부적, 시험 성적 오르는 부적, 건강하게 하는 부적, 그리고 직장에서 칼퇴근할 수 있는 부적, 그리고 직장 상사에게 욕먹지 않는 부적. 부적의 숫자가요, 수천 가지가 됩니다. 그것을 젊은 사람들은요, 마치 장난하듯이 그냥 즐기듯이 아니면 재미로 하나씩 구입해서 가지고 다닙니다. 뒤에다가요, 편지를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친구한테 그걸 써주면서요, 시험 볼 때 잘 보기를 원해, 복이 있기를 원해, 이렇게 광고합니다. 그들은 말하죠. 아, 장난입니다. 내 근심을 덜어주는 인형을 판매합니다. 그래서 가방에 그것을 걸고 다닙니다. 그래서 내 근심과 걱정을 이 인형이 다 가져간답니다. 부적입니다. 부적이요, 새로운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혹시 오늘 아침에 예배당 오시면서, 예배드리러 오시면서 신문 보셨나요? 신문 보시는 분들 매일같이 안 빠지고 보시는 코너가 있죠. 오늘의 아시는군요. 장난으로 보셨죠? 그냥 아, 재미삼아 보셨죠? 아니요. 우리의 시대가요, 마치 하나님을 섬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버려지지 못하고 있는 우리의 습관. 세상은요, 재미라고 이야기하면서 자기의 근심을, 자기의 걱정을요, 부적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가지고 다닙니다. 아이들이요, 자기의 책꽂이에 이 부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치 캐릭터 인형을 모으는 것처럼 모으고 다닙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아, 이거는 장난이야, 재미야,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상태가 그렇습니다. 종교의 개혁이 일어나서 요시야 왕이 눈에 보이는 우상들을 다 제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그동안 섬기던 모습대로 그들의 지붕에서 하늘을 보며 그 별들을 섬기고 있고 달을 섬기고 있고 해를 섬기고 있는 이스라엘의 형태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그들을 진멸하겠다고, 멸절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유는요, 그들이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요, 가지고 있는 이 모든 생각 속에서 하나님의 생각이 아닌 것들을 버릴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건 장난이 아닙니다. 그건 재미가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 안에 그 수많은 우상들을 둘 수가 있을까요? 그들은요, 그들에게도 섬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도 복 빌면 복이 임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을 안 믿었나요? 아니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뭐라고 하시냐면요, 여전히 그들이 겉모습과 그 속이 다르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말에는요, 구속력이 있습니다. 그냥 재미로 오늘의 운세를 보았습니다. 오늘 동쪽에서 운 좋은 사람을 만난답니다. 그럼 맨날 동쪽만 바라봅니다. 오늘은 길하지가 않다고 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하나님의 백성인 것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보시면서 우리의 삶의 예배를 바라보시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실 수 있기 위해서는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영적인 상태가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귀한 믿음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실 수 있는 두 번째 요소는 무엇이냐면요, 수치를 알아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이 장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선지자가요, 뭐라고 외치냐면요, 이 백성이 수치를 모르고 있습니다. 무엇이 수치인가요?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이 이들을 세우셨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 주시겠다 약속하신 하나님의 백성인데, 이들이요, 하고 있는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이게 수치입니다. 수치를 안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내가 누군지를 안다는 것입니다. 누가 수치를 경험하냐면요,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왜 부끄러움냐면요, 내가 누군지를 알기 때문에 부끄러운 겁니다. 어느 날 그 시내에 나갔다가 제 앞, 앞에 어떤 차가 갑자기 껴들었습니다. 얼마나 놀랬는지요. 내렸는데요, 그 운전한 사람도 지금 긴장하고 있고 저는 막 화가 많이 나 있고요. 그래서요, 아니 운전을 그따위로 하냐고 제가요, 제가요 그랬다니까요. 그 한참 뭐라고 하고 있는데 그 옆에 타신 분이 어머니 같아요. 아, 그분이 죄송하다가 죄송하다고 우리 아들이 운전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렇다고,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들어오시면 어떡하냐고 한참을 화를 내고 있는데 제 눈에 보이는 게 있었어요. 그 어머니 무릎에 성경책이 있는데 우리 교회 주보가 껴있는 거예요.
아, 그때는 담임이 아닐 때였으니까요. 순간 나를 알아보면 어떻게 하나. 순간 고개를 돌리고요, 죄송하다고 하는데 얼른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어요. 그분이 저를 못 알아봤을게요. 여러분, 부끄러움은 뭔지 아세요? 부끄러움은 내가 누군지를 알 때 부끄러움이 생깁니다. 너 그 교회 목사잖아. 너 그 교회 부목사잖아. 너 네 성도인데 네가 그렇게 화를 낼 수 있어? 그것이 알아지면 그것이 부끄러워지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왜 수치를 모른다고 하나님이 그러실까요? 그들의 명예를 모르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지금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면서 여전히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겁니다. 수치를 모르는 사람들아, 다 모여라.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수치를 모른다는 것은 교만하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서지 못한다는 얘기는요, 수치를 모른다는 얘기는요, 교만하여서 내가 지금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를 전혀 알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그 백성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수치를 모르는 백성들은 어떻게 되는가? 삼 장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그날에 내가 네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에 내가 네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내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이요, 수치를 모르는 교만한 사람들을요 모두 하나님께서 벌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땅에 사는 백성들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내가 누군지를 알고 내 명예가 무엇인지를 알고 살게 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요, 오늘도 우리의 삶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시면서 기뻐하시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수치를 아셔야 됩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의 부끄러움을 가리려고 하지만 가려지지 않지요. 하나님이 잡아서 짐승을 잡으신 그 가죽옷을 입힐 때야 비로소 부끄러움이 없어집니다. 근데 그 부끄러움은요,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부끄러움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자기의 아들을 벌거벗긴 채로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수치를 당하게 하심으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습니다. 믿으시나요? 그것이 은혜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아는 사람들, 그것을 아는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수치를 알기에 바울은 영적인 제자, 영적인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너는 부끄러울 것이 없는 하나님께 인정된 자로 드리기를 힘쓰라고 말씀하시죠. 예, 부끄러움이 없다는 것은요, 내가 십자가에 죽었음을 아는 겁니다. 내 대신 주님이 죽으심으로 이제 나에게 그 죄의 부끄러움이 없다는 것을 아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이 부끄러움이 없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울 것이 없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으로 일꾼으로 서게 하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시야 왕은요, 성전을 보수하다가 하나님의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율법책을 낭송하는 가운데 그가 수치를 느낍니다. 하나님, 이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를 않았습니다. 요시야 왕이 외칩니다. 우리에게 은과 금이 없는 것이 수치가 아닙니다. 가난한 것이 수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것이 수치입니다. 요시야는요, 이제 무릎 꿇고 회개하면서 그 땅에 있는, 그리고 성전에 있는 우상들을 다 갖다 버리고 파괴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으로 개혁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근데요, 그 당시에 왕이 가지고 있는 모든 우상을 버린다는 이야기는요, 곁에 있는 우방국들, 강대국들에 갖고 있는 그 신들을 버린다는 것은요, 이제 정치적으로 외교적으로 그들과 끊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건 결코 쉽지가 않은 선택입니다. 그런데 요시야는요, 가슴을 찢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옷을 찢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백성이 수치를 느끼고 있음을 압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서 스바냐 선지자는 이렇게 우리에게 외치는 겁니다. 너희가 수치를 알아야 된다. 부끄러움을 알아야 된다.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데 부끄러움이 있어야 된다. 왜 이 땅이 이렇게 황폐하는지 너희가 부끄러워해야 되고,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을 향하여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요, 하나님의 온전하신 말씀 앞에 서 있음으로 부끄럽지 않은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왕기하 이십이 장 십구 절에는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 앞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누가요? 이 왕이요. 나도 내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면요, 네가 옷을 찢고 겸비하여 겸손하게 내 앞에 엎드렸기에 나도 너의 말을 듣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 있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치하셔서 저와 여러분이 부끄러울 것이 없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서게 하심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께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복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시기 위해서는요, 세 번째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시간, 하나님이 이제 말씀하시는 그 시간, 선지자들은 그 시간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말합니다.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하나님은 말씀하지만 여전히 우리에게 그런 징계가 없는데, 선지자는 이야기하지만 아직도 우리는 멸망하고 있지 않은데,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은요, 반드시 하나님의 시간이 우리에게 다가온다고 말씀하시죠. 오늘 본문 이 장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공의와 겸손을 구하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요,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그들을 숨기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스바냐, 이 선지자의 이름의 뜻이요, 여호와께서 숨기셨다. 하나님이 나를 감추셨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뭐라고 약속하시냐면요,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우리를 숨기시고 감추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고 눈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인생이기 때문에 이것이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능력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많은 명예를 갖는 건가요? 물질을 갖는 건가요? 아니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때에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숨기십니다. 다윗이 고백하죠. 여호와는 나의 산성이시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망대시요, 나의 방패가 되시며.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건가요? 그의 삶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전쟁의 모든 것들을 거기에 다 동원하고 있는 겁니다. 매일같이 전쟁을 해야 되는 이 왕이 방패를 들고 싸우고 망대 위에서 적을 바라보고 때로는 피할 수 있는 바위를 찾고 있는 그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요, 내 인생에 이 모든 것들이 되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요, 나를 감추십니다. 하나님께서요, 내 어려움 가운데 나를 아십니다. 그리고 나를 품으십니다. 지금 선지자가 그것을 말합니다. 너희 하나님 앞에 나오는 너희 인생들아, 하나님의 귀하신 공의와 겸손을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너희를 감추시리라.
때로는요, 그 하나님의 시간이 언제 오는지를 알지 못해서 우리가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이렇게 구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우리가 믿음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그럼 믿음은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수 있다는 것을 아는 겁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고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겁니다. 그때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일하시고 함께 하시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귀하신 날을 기다리며 참고 견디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 이제 이 선지자들의 예언처럼 그들은 나라가 멸망하고 이제 포로의 삶을 살지만 다시 하나님이 그들을 귀환시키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구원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인생인 우리들은요, 여전히 불순종하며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아들을 보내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요, 승천하시면서 말씀하시죠. 내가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지금 그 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요, 우리를 현혹합니다. 많은 이단들이요, 자신들이 맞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을 전합니다. 그것으로 우리를 현혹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는요, 하나님 말씀 앞에 저와 여러분이 서 계셔야 됩니다. 돌아오는 수요일 날 이단 특강을 합니다. 여러분, 그 자리에 못 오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올려놓을 거니까요, 보시고 요즘 이단들이 어떻게 활동하는지, 그리고 성도들을 어떻게 현혹하는지, 이 시대 말에 그들이 어떻게 활동하고 있는지 확인하시고 점검하시고 주변을 바라보시고, 그래서 이 어려운 때에 우리가 이 선지자의 고백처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감추시는 귀한 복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은혜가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귀하신 복을 우리는 오늘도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귀하신 생각을 오늘도 사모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바라보시고 오늘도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결단을 우리가 내려야 될까요? 어떤 나를 하나님이 찾고 계실까요? 첫 번째 같이 읽습니다. 겉이 아닌 내면을 새롭게 고치는 나를 찾으십니다. 겉모습이 아니라, 많은 선지자들의 고백처럼 우리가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을 찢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 그래서 우리의 습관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들, 여전히 가지고 있는 그 습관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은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어떤 나를 찾고 계시나요? 같이 읽습니다. 교만의 어리석음을 벗고 수치를 아는 나. 수치를 안다는 것은요, 명예를 안다는 겁니다. 내가 누군지를 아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있는 우리가 이 교만을 벗어놓고 그리고 어리석음을 벗고 수치를 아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부끄러움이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의 날을 믿음으로 인내하고 사모하는 날. 우리가 오늘도 견디며 하나님의 귀하신 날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을 붙잡고 저와 여러분이 승리할 때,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 기뻐하시는 귀한 복된 주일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